안녕하세요, 호민입니다. 아, 누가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한 다음에 고개를 숙이라고. 왜 그러냐면 이게 목이 접혀가지고 소리가 좀 잘 안 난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 여러분들이 그러셨다는 게 아니라 어떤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그랬어요. 아, 어쨌든 오늘은 이제 저의 작년에 나와 지금의 내가 어떻게 달라졌는가, 아, 요거를 한번 비교하는, 말로만 비교를 합니다. 영상 이렇게 끌어오지 않아요. 그냥 제가 작년 영상을 보고 지금 영상을 지금 영상을 찍는 지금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요거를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어떻게 달라졌겠어요? 나이가 한 살 더 먹었죠. 어, 일 년 전이 그래도 조금 더 젊은 느낌입니다. 어, 지금은 성숙하다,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괜찮지 뭐. 그러면은 이 아이디어 같은 경우는 이제 무한도전의 나대나 일 년 전에 나와 지금의 나와 이 결투를 하는 그거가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나도 비교를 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비교를 하게 된 거고, 그때 일 년 전에보다 더욱더 발전했던 분이 유재석님, 진짜 모든 부분에서 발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퇴보되고 있던 게 정형돈님이 제가 기억으로는 계속해서 퇴보했던, 그리고 우리 노찌롱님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고, 나는 그럼 발전했는가 퇴보했는가 여러분들에게 밝혀드려보죠. 나이 말고. 일단 일 년 전 영상과 지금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일 년 전 영상에는 뭘 찍었냐면 한부모인 척 하는 거 아니냐, 너 싱글데드인 척 하는 거 아니야, 요런 식의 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왜냐면 그때 당시에 그런 얘기가 너무 너무 많았어요. 지금은 그런 얘기조차 없거든요. 댓글이 없어 지금은. <laughs> 그때는 그래도 댓글이 조금 있다 보니까 어떤 댓글들이 많았냐면은, 아니 한부모인데 왜 한부모 혜택을 안 받지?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 별로 안 친한 주변들도, 아니 그 동사무소나 지역에서나 아니면은 그 국가적으로 이렇게 한부모는, 한부모면 한부모 혜택 주는 부분들이 있다. 가서 찾아봐라. 안 찾아본 거 아니냐. 내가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었어, 이때 당시. 그때 이게 너무 스트레스였어가지고 아예 영상으로 만든 거예요. 내가 한부모인데 왜 한부모 혜택을 안 해주는지, 국가의 그 기준이 어느 정도고 그 기준이 얼마나 낮은지, 그리고 그 기준대로라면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없는지, 일단 내 기준에서 내가 찾아봤고 내가 이제 물어보고 내가 왜 맨날 이제 뺀치 당하는지 요거를 이제 설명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요거랑 이제 비교를 해보면 지금 일단 수익을 한번, 거기서 이제 수익을 발표해요. 유튜브 수익이 얼만큼 되는지 사월, 오일, 오월 해가지고 두 달 해서 십사만 원임을 밝힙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월 일 일 일 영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일 일 일 영상 할 때가 아니에요. 일주일에 하나나 뭐 정말 늦게 하면 한 달에 하나 정도 뭐 올라올 때도 막 있었는데, 어쨌든 뭐 그렇게 영상을 올리던 시점인데 그때 십삼만 원, 지금 일 일 일 영상은 지금은 칠만 원. 어? <laughs> 나도, 아, 나도 당연히 더 많을 줄 알았어, 수익이. 그냥 매일같이 영상을 올리고 매일같이, 어, 이 조회수가 나오니까 그때 조회수보다 분명히 더 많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총합 토탈로 봤을 때는. 그런데, 어, 수익이 두 배가 적네? 어, 신체 나이에 따라, 아, 이 뭐죠? 내 우리가 먹는 나이에 따라 신체 능력이 절, 반 정도 절반 되는 것 마냥 나의 수익도 절감됐다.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는데 연봉이 갑자기 줄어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 년 전 영상에는 자막이 있고 자료가 있고 이 편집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뭔가를 얘기하면 여기 짠 하고 이렇게 나오고 짠 하고 나오고 여기 밑에 까만 자막으로 이렇게 딱 깔끔하게 이제 나왔는데 지금은 다 없죠. 어, 영상 자막 없죠. 편집 없죠. 뭐 자료 없죠. 그냥 나만 있어요. 달라지지 않는 건 나만 있는 거. 어, 그리고 나 뭐 좀 더 발전적인 건 뭐 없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찾아봤습니다. 뭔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퇴보된 느낌이잖아요. 작년에 비해서 점점 더 약해지고 더 안 하게 되고 이런 것 같은데, 그럼 뭔가 뭐가 더 나아졌냐? 어, 보니까 그때는 일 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일 일 영상을 안 했어요. 어, 지금은 일 일 일 영상으로 일월부터 유월 달인 지금까지 쉴 새 없이 오고 있습니다. 정말 휴일 없이, 공휴일 없이, 뭐 그런 말 하실 수 있어요. 영상을 그따구로 찍는데 당연히 매일같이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따구로 찍어도 안 찍고 싶은 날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아프거나 아니면 뭐 아이들의 사정이 생겼다거나 나에게도 이 감정이란 게 있잖아요. 그럼 감정이 진짜 오늘 같은 날도 찍어야 되나? 막 엉엉 울거나 정말 화가 막 나가지고 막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날도 찍습니다. 어, 이 시간 되면 찍어야 돼. 이 열 시 반 되기 전까지 무조건 올려야 돼. 그 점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요. 꾸준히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달라진 점은 조금 더 내려놓은 느낌이에요. 거기 같은 경우는 작년 영상은 아무래도 깔끔합니다. 깔끔한 대신 뭔가 좀 꾸며져 있어요. 행동이라든지 말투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아무래도 좀 더, 아무래도 그때는 정보도 조금씩 이제 가미를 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 깔끔하게 전달해주기 위해 이렇게 하다 하고 있지만, 지금은 그런 부분들보다 그냥 내가 느꼈던 감정이라든지 내가 느낀 상황, 지금의 여러 가지 그런 걱정들, 생각들, 뭐 진짜 친구들한테 얘기한다 생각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날 것 그대로예요. 어, 생각 그대로고, 어, 정리해서 쓰고 있지만 정리해서 쓴 거에 또 내 생각을 더 더해서 얘기할 때가 훨씬 많거든요, 지금처럼.
그때도 영상을 찍을 때 이게 자료랑 이 정확한 자료를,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 싶다 보니까 보면서 얘기를 해요. 그때는 근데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다, 단어 단어만 쓰는 게 아니라 진짜로 다 써놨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고 이렇게 보면서 얘기하는 경우가 좀 더 많은데, 지금은 진짜 그냥 내 단어와 여러분들과 소통한다라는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좀 내려놓은 점들이 아마 다르지 않나. 어, 좀 더 날 것 그대로 좀 더 사람 이호민을 느낄 수 있다. 이런 점이 좀 발전을, 발전을 했다면 발전이고, 어, 그런 식으로 포장하냐 그러면은, 아니 포장하는 것도 중요해. <laughs> 내가 요번에, 어, 이 뭔가를 내야 되는, 바자회 물건을 내야 되는 그런 게 생겼는데, 물론 제가 낸 물건은 별로 없고 여자친구가 이제 물건을 내놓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 물건이 되게 소중한 거야. 귀한 건데도 이게 그냥 이렇게 내놓으려고 한 것보다 뭔가 다이소 가가지고 비닐에다가 딱 넣으니까 이거 뭔가 진짜 파는 것 같이 느낌이 바뀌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포장도 중요하단다요. 어, 얘기하고 싶었어 그냥. 그 다음에 이제 또 뭔가 뭐라도 좀 더 하고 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는 여기 그렇게 써놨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어, 매일같이 새로운 이야기를 그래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고, 똑같은 얘기라고 하더라도 조금 더 나의 생각을 바꿨거나 아니면 좀 더 발전적인 부분들, 어, 아니면 내가 고민했는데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냐는 식의 생각 공유라든지, 뭔가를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옥동자 같다. 그 예전에 가사 있었는데 엔아이씨 노래 중에 발전하지 못한다면 영원한 옥동자라고 있었어요. 히트송에 나오나? 뭐 있었어. 그리고 달라진 거는 작년에는 운동이 없었습니다. 삶에. 지금은 운동이 있어요. 그 굉장히 흔치 않아서 그렇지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인가. <laughs> 그렇게 한 번씩은 하고 있습니다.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면서 운동을 내려놓으면 안 되겠구나. 내가 살이 찌고 안 찌고를 떠나서 그냥 어떤 운동이든지 팔굽혀펴기가 됐든 스쿼트가 됐든 이 캐틀벨을 들고 내리고 하든지 계속해서 이제 운동을 하고 있고, 저는 이 꾸준히 하다 보면 뭐라도 되지 않겠냐, 이 유튜브든 운동이든 그런 생각으로 뭐 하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애들은 좀 더, 음, 어, 뭐랄까, 말 드, 아, 말 더럽게래. <laughs> 말, 솔직하게, 너무 솔직하게 나왔네. 말을 좀 안 듣고 있고, 아무래도 좀 성장하면서, 어, 이 밸런스를 조절하는 것 같아요. 이제 둘 사, 이 둘째가 나이가 조금 차면서, 어, 올라왔잖아요. 다섯 살이거든요, 지금. 이야, 다섯 살 되더니, 어, 말을 할 줄 알게 되더니, 이야. 그런데 그래도 요즘에 이제 막 이야기하면서 좀 조율을 하고 있고, 첫째랑도, 첫째는 차라리 작년보다는 올해가 나은 것 같아요. 올해랑 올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이런 부분들을 왜 그러는지 알고 싶다, 뭐 이렇게 좀, 어, 대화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조금씩 발전을 하고는 있다. 물론 예전에 본성이 나올 때는 있어요.
어, 그리고 좀 더 아이들과 가까웠지 않나. 어, 작년도 뭐 가까웠지만 올해는 좀 더 가까워지려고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점들이 다 바뀌었다. 그 밖에도 또 뭐가 더 바뀌었을까? 어, 집안 환경이 좀 많이 바뀌었고, 어, 그때는 유튜브 말고는 아예 수익이 없었지만 지금은 내가 배민을 하면서 배민 수익이라든지 쿠팡 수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있고, 그리고 가끔씩 생, 어, 알게 모르게 후원이 들어올 때가 있다. 아, <laughs> 이런 것들의 발전이 조금 있었다. 영상적으로는 조금 퇴보했을 수 있지만 사람적으로서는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가까워지고 조금 더 어, 성장하려고 하고 있는 해지 않나 라고 싶습니다. 아, 올해 너무 많이 나아지면 안 돼. 그럼 또 내년에 나랑 비교했을 때, 아, 또 너무 발전했으면 이게 또 내가 발전할 게 없잖아요. 하나씩만 해야 돼. 너무 급하게 하면 안 돼요. 영어, 영어, 아, 영어는 아닌데, 영어는 진짜 최종판으로 해야겠다. 영어 정복 같은 경우는. 영어 진짜 Hi, nice meet you, nice meet you too. How's weather, how's weather today? 뭐 이런 것도 못해. 어, 갑자기 생각이 났어. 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작년에 저와 올해 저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떤 모습들이 있었고, 어떤 상황들을 말씀했었고, 이런 것들, 지금의 상황들은 어떤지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발전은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올해도 그래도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또한 행복하고, 어, 이렇게 잘 살아가셨으면, 성공하셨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게 나에게는 약간 그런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돈 많이 벌어. 그럼 그 돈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데 쓰겠죠. 뭐, 뭐요? 뭐 나한테 후원, 후원은 뭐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내가 뭐, 그, 뭐, 요. <laughs> 아무튼 그렇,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되는 거 정말로 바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누구든 처음 보신 분이든 구독자분들이든 멤버십 회원이든 그 밖에 등등 모두가 그냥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잘 됐으면 좋겠고, 잘 돼가지고 아 정말 잘 되고 있는데 화이팅입니다. 같이 힘내봐요. 다 잘 되는 날이 오더라고요. 올더라고요. 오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로에게 주거니 받거니 하고 나도 왔다 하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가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이 구독 누르신 분들이 구독을 또 누르면 취소가 돼요. 그러면은 또 없어지잖아. 그럼 너무 속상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지 말아주시고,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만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셔서, 아, 좋아요가 한 열 개는 넘었으면 좋겠어요. 열 개만 꼭 넘겨주셨으면, 아, 다섯 개만이라도 넘겨줘. 열 개 하자. 열 개. 열 개가 좀 턱이 너무 높으니까 열 개 넘겨주시고, 댓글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요즘에 댓글 한 개도 쉽지가 않아가지고 최소 두 개 한번 남겨, 두 개 한번 도전해 봅시다. 이 영상으로 두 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멤버십 회원가입, 하, 이거는 뭐 진짜로 돈이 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고 싶으신 대로 하세요. 내가 아무리 강조하고 강요하고 강요하는데 <laughs> 그렇게 얘기해도 뭐 사실 이게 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막, 막, 아이, 이리 내놔봐요. 핸드폰 좀 내놔봐요. 이거 멤버십 가입해서 구백구십 원짜리 나한테 후원할 수 있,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껏 알아서 자유롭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호민이었고 전 내일 영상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